12월 2일 제48과 속회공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함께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양 드리시고 예배를 위해서 최선숙 전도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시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부천광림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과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부천광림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셔서 많은 영혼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또한 담임 목사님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늘 성령 충만하게 하사 능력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하시며 그 말씀을 또한 받는 저희들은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치유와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베델 기도회에 온 성도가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여하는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기도회가 되게 하옵시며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고 응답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성도님들 중에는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손을 얹은 즉 그 병이 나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깨끗이 낫는 역사가 있게 하시며 환우들로 입술을 열어 부르짖을 수 있는 믿음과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고통 중에 주님을 더 깊이 만남으로 은혜의 시간, 간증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2022년도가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다가오는 2023년도를 기도하며 잘 계획하게 하사 모든 행사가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속회 모임으로 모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속회 모임 가운데 은혜를 더하사 모이기가 힘든 상황일수록 더욱 활성화되게 하옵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며 격려하는 속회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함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역사하시는 주님을 체험하는 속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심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1절 말씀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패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야로 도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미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 말씀 나누기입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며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반역하고 불순종한 백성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서 점점 멀어졌습니다. 언약 파기의 책임이 전적으로 이스라엘에게 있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과 유다 가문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백성에게 약속하신 새 언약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첫째, 새 언약은 백성의 마음에 기록됩니다. 옛 언약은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던 날에 맺은 약속입니다. 하지만 백성은 돌판에 기록된 언약을 따르지 않고 탐욕과 우상숭배에 빠져 바른 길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의 언약과는 다른 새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것은 그들의 마음에 기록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곧 백성들에게 길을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새 언약을 통해 모든 백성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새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은 이제 백성들의 악행을 용서하고 죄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으로 인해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는 회복되고 백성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둘째, 새 언약의 백성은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하늘을 측량하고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폐하거나 측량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만군의 여호와를 대적할 세력은 그 어디에도 없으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변경되거나 취소되는 일도 일어날 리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창조 질서와 자연 법칙이 깨지지 않는 한 이스라엘 자손이 내 앞에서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을 결단코 버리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회복시킬 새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며 그 백성을 버리는 일 또한 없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셋째, 새로운 도성에 대하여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은 예루살렘 성을 의미합니다. 본래 예루살렘은 가나안 원주민이었던 여부스 사람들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시온산을 점령하고 솔로몬이 이곳에 성전을 지어 법궤를 모시면서 하나님의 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성은 바벨론에 의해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부서진 예루살렘 성읍이 때가 되면 재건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모퉁이 문까지라고 지정하시면서 예루살렘 성 전체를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재건과 확장을 언급함으로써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마감하는데 새 언약으로 다시 세워질 예루살렘은 온전한 구원의 역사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으로 완전한 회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마음에 새긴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거룩한 백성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 행하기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새 언약이 마음에 기록된다면 삶이 어떻게 바뀔까요? 두 번째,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실 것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세 번째, 새 언약으로 회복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삶의 적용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 삶 가운데 함께했던 경험을 나누어 봅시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찬송 540장 찬양 드리시면서 우리 헌금 드리시겠습니다. 헌금 드리시기에 앞서서 중보의 기도 제목 먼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 기도입니다. 조수자 권사님, 아들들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고 종현이의 면접 주님께서 함께하시어 평안 가운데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염경자 권사님, 치료의 하나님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이봉건 집사님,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승엽이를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정희 권사님, 도우시는 하나님 온 가족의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형통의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문원영 장로님, 어머니의 신앙을 유산으로 자녀들이 신앙생활 바르게 자랄 수 있는 은혜가 늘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남경자 권사님, 온 가족들에게 평강으로 함께하시고 사업장 태양부동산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찬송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양하시고 우리 함께 예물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부천광림교회 모든 속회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2022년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이 주신 생명의 사명을 가지고 살게 하시며 또한 이제 주님의 은혜 가운데 11개월 동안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제 남은 12월 한 달 동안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신앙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의 모든 가정과 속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지금은 교회의 절기를 따라 대강절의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땅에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맞이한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처럼 또 안나와 시므온과 같이 준비함으로 맞이하는 복된 절기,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터전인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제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2022년도에도 여전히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올해 우리 표와 같이 주님과 성도들과 함께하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그 신앙 아래 우리가 주님과 성도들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주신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거룩한 사명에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이한배 담임 목사님께도 늘 함께하여 주시어서 엘리사에게 허락한 그 갑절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갑절의 능력으로 이 시대에 갑절의 영역을 통하여 주님 앞에 사역 감당하며 날마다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의 은혜 속에서 주님이 주신 비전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치리하고 또 양육하며 주님 앞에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목양사역 감당하실 때 말씀의 구원과 영생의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하늘의 응답이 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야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새 시대에 합당한 새 사명으로 무장하며 세움받아 초대교회와 같이 이 땅에 복음을 소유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자녀를 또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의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수아와 같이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능력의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다니엘 때와 같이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자녀들 치르는 모든 시험마다 좋은 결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또한 우리 자녀들의 앞에는 기쁨의 열매가 가득하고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병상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치료의 강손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치료받고 회복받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가 여전히 만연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이기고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신 이 세상에서 오늘도 거듭난 성도로 담대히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며 천국까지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순서를 따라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앞에 드려진 손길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손길의 모든 간구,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드려진 예물 주님 앞에 사용되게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속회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